여기도 뭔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뭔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옛날에 이런 가게들도 없었는데. 달링하버 근처 거의 다 왔어요. 오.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 와, 바람 많이 분다. 와, 근데 시원하다. 와, 달링하버다. 와, 너무 오랜만이다. <laughs> 달링하버에 도착했습니다. 와. 어렸을 때 이쪽으로 부모님이랑 같이 외식하기도 하고 밤에 또 걸어오면 또 분위기가 또 다르거든요. 그리고 어릴 때 여기를 내려갔었어요. 저 밑으로 해서 이렇게 빙글 돌면 저 밑에 저 동그란 것까지 내려갔었어요. 저. 지금 구르고 싶긴 한데 <laughs> 옷 버릴까 봐 못하겠다.
여기 달링 하버에 다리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햇빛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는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의 보트들인가? 응? 이쪽에서는 저기 위에 그 우리나라의 남산 타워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여기는 센터 포인트 타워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이네요. 반대편에서. 나라마다 저런 게 하나씩 다 있는 것 같아. 똑같이 생겼어. 남산 타워도 저렇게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윌리엄, 뭐 맛있어? 타코?
타코 그리고 조금요?
배 많이 안 고파. 조금 있는 거. 너 머리 잘랐어?
네.
언제? 오늘?
어느
아,
타코 그러면 chicken wings 그리고 타코
조그만 거. 그렇지? 지금 배불러가지고. 아, 타코 먹고 싶긴 한데. 이거 먹을까?
brisket
Brisket 하고.
하나만요?
아니, 하나?
하나만 하고 안 될걸요?
아, 두 개 해야 돼?
아니요, 근데 네.
작아 너무? 아, 근데 배 많이 안 고파. 괜찮아. 이거랑 맥주?
맥주 마르가리타 마르가리타 이런 거요.
세레. 어? 어떤 거? 어떤 거?
마르가리타 테킬라.
아, <laughs> 데키라?
근데 이렇게 취 아니야.
아,
형은 다 sweet sweet right?
sweet. Sweet.
Sweet 코코넛 아니면 시쇼 이거 두 개 맛있어요.
코코넛.
망고 passion fruit 이거요?
아, 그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오케이.
그리고 네.
아, 오케이. 처음에 물을 갖다 줬는데 탄산수를 갖다 줬어. 탄산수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오.
Nice. 타코 하고 레몬 뿌려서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뭐야 이거?
이거 깻잎이고 그냥 garnish.
아, 이거 마시고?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치즈. 맛있다. 이거 휴지 있어? 휴지?
그지?
이거 휴지?
네.
아. 와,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타코네. 와. 제가 달달한 걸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해 주네요. 맛있네. 지금 카메라가 배터리가 나가서 핸드폰으로 촬영합니다. 근데 여기 되게 핫하네. 여기 분위기 되게 좋아요. 지금 집에 가기 전에 잠시 이 길을 한번 쭉 들어갔다 나왔는데 되게 핫하네. <laughs> I got lost. <laughs>